아,
발톱이 날지는 모르겠어요, 아직은.
아, 근데 더 썩는 건 아니에요?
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딱지가 생겨갖고 안에서 살이 재생이 될 거잖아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나중에 딱지가 떨어진 다음에 어, 어떻게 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. 또 아직은 완전 괴사까지는 아니니까 음, 계속 약 좀 먹으시고 소독하고 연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친구들도 표정이 우울해 보이네.
네.
자기는 안 아파요, 선생님?
지금은 많이 깔아앉아서 안 아플 거예요.
음.
수술하고 나.
발가락 없어진 거예요, 선생님?
다행히 잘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뭐 추가로 더 교정을 해야 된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고요.
음, 네.
딱지만 떨어지면은 무사히 잘 끝날 것 같습니다.
음.
다리가 좀 짧아졌네.
<laughs>
이 정도면 약 끊어도 되고요.
네. 네.
소독하고 연고 정도만 딱지는 없어질 때까지만 발라주세요.
네.
다행히 살이 잘 금방 올라왔네요.